마크 밀러 이민부 장관 대변인은 연방정부가 앞으로 3년간 임시거주 인구를 5% 줄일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. 이민부 장관은 캐나다의 임시거주자 수가 크게 증가하여 2023년 인구의 6.2%인 250만 명에 달했다고 강조했습니다. 첫 번째 목표는 가을에 설정됩니다. 그는 이민 수준 계획을 임시거주 입국자와 영주 입국자 모두로 확대하겠다고 밝혔습니다. 캐나다 정부가 신규 임시거주자 입국자 수에 제한을 둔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. 최근 몇 년간 외국인 유학생 증가 및 전쟁과 자연재해를 피해오는 난민들에게 공석을 채우는 외국인 노동자들로 인해 임시 거주자의 수가 급격히 증가했다고 말했습니다. 밀러는 캐나다 임시 거주자의 42%가 유학생이고 9%는 임시 외국인 노동자 프로그램의 일부인 임시 외국인 노동자이며 44%는 국제 이동 프로그램의 임시 외국인 노동자라고 언급했습니다. 지난 1월 연방정부는 유학생 비자를 2년간 제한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. 일시적 신청 한도는 약 36만 4천 건의 승인된 유학생 학습 허가가 발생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2023년 대비 35% 감소한 수치입니다.